다음에 십이 번 문제 보시면 생산 과정 중이나 생산된 제품이 일정한 품질 수준에 미달되는 외부 실패 비용으로만 나열된 거. 우리가 외, 우리가 품질 관련 비용에는 통제 비용이라는 게 있고 실패 비용이라는 게 있죠. 통제 비용은 다시 우리가 예방 비용과 검사 내지는 평가 비용이라는 게 있고, 실패 비용은 사내 실패 비용과 사외 실패 비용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통제 비용은 불량률과의 관계 속에서 실제적으로 통제 비용이 많이 들면 불량은 적고, 적게 들면 불량이 늘어나는 형태를 보여주죠. 그 다음에 실패 비용은 불량이 많아질수록 그 비용이 증가하는 형태를 띠는 겁니다. 근데 사내 실패 비용은 고객에게 전달되기 전에 우리 회사 내에서 발견한 거고, 사외 실패 비용은 그런 거침은 없이 나가서 고객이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기업 이미지 훼손 비용까지가 포함됩니다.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외부 실패 비용을 물어봤으니까 뭐 애프터 서비스 비용, 제품 책임에 따른 비, 재비용, 그 다음에 등급 저하 이런 부분까지가 포함될 수 있는데, 특히 이 부분이 우리가 중요하게 대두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오 번으로 판단 내리실 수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으로 보십시오. 그래서 기회비용으로서 이미지 훼손 비용 이런 것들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